팁의 모양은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기둥부터 만들어 볼 거예요. 장미를 만드는 것처럼 기둥도 처음엔 두껍다가 나중에는 얇게, 너무 얇게 안 하셔도 되고요. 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올려주시고 봉우리도 만들어 줄 거예요. 봉우리가 너무 쓰러질 것 같으면 한 바퀴 반에서 두 바퀴 정도로 돌리셔도 돼요. 약간 타원형처럼 생겼지만 사실 그 다음 잎을 어느 곳에서 짜셔도 상관없어요. 저는 조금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분에서 짜줄 거고, 팁의 밑부분과 가운데 부분을 밀착해서 윗부분은 남겨주세요. 내 생각보다 힘을 좀 강하게 줘서 올라올 거예요. 위에는 살짝 꺾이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라왔죠? 두 번째 살짝 겹쳐서 다시 이렇게. 그 다음에도 겹쳐서 힘을 생각보다 많이 줘야 잎이 갈라지지 않고 깔끔하게 나와요. 옆에는 꺾일 수 있게. 봉우리가 좀 덮였죠? 그다음에 다시 힘준 상태에서 살짝 꺾어주고, 힘준 상태에서 올라와서 살짝. 힘을 안 주면 여기가 너무 갈라지기 때문에 조금만 갈라져도 상관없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나오는 게 예쁘니까요. 요렇게 어느 정도 했으면 위에서 보았을 때 좀 원 모양이 맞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여기 하나를 좀 짜줘야 될 것 같아요. 균형을 맞춰주는 거예요. 마지막 잎은 이 마무리 부분이 보이기 때문에 마무리 부분까지 좀 깔끔하게 힘 조절해서 샥. 위에서 봤을 때도 균형 있게 원 모양 잡아주고, 색깔도 그라데이션 넣어서 카메라에는 많이 밝아 보이는데 예쁜 분홍이랑 흰색 그라데이션이 완성됐어요.